할렐루야, 한나무 아침 묵상 시작합니다. 오늘은 신약성경 마가복음 1장 40절에서 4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복음의 시작 마가복음 7번째 이야기입니다. 제목은 예수님의 마음을 주소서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본문 읽겠습니다. 40절입니다. 한 나병 환자가 예수께 와서 꿇어 엎드려 간구하여 이르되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예수께서 불쌍히 여기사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니 곧 나병이 그 사람에게서 떠나가고 깨끗하여 진지라. 곧 보내시며 엄히 경고하사 이르시되 삼가 아무에게 아무 말도 하지 말고 가서 네 몸을 제사장에게 보이고 네가 깨끗하게 되었으니 모세가 명한 것을 드려 그들에게 입증하라 하셨더라. 그러나 그 사람이 나가서 이 일을 많이 전파하여 널리 퍼지게 하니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는 드러나게 동네에 들어가지 못하시고 오직 바깥 한적한 곳에 계셨으나 사방에서 사람들이 그에게로 나아오더라. 아멘, 아멘. 오늘의 제목은 예수님의 마음을 주소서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크신 은혜가 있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한 절 한 절 말씀 살펴보며 묵상하겠습니다. 40절입니다. 한 나병 환자가 이렇게 시작하고 있어요. 한 나병. 나병은 이 당시 피부병이었었고요. 종교적, 사회적 고립이 있었습니다. 화면 보시면 한 나병 환자가 등장하죠. 그리고 이 사람은 종교적으로도 사회적으로도 고립, 소외됐던 사람이에요. 근데 이 사람이 예수의 소문을 듣고 예수님께 왔어요. 이것은 일단은 용기가 필요합니다. 결단이 필요해요. 사람들이 있는 곳에 온 거예요. 이 사람은 원래 이곳에 올 수가 없었어요. 하지만 죽음을 무릅쓰고 온 거예요. 나병 환자가 이 공동체 안에 함부로 들어오면은 돌로 맞아 죽었습니다. 그렇지만 이 사람은 지금 나병을 낫기 위해서 예수의 치유 소문을 듣고 그 복음을 듣고 온 거예요. 이 사람은 어떻게 했습니까? 왔어요. 그리고 꿇었습니다. 엎드렸어요. 그리고 간구했습니다. 이 마음이 다 어떤 상태입니까? 그만큼 갈급하다는 거예요. 간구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에게 이 마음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 그냥 대충 나오지 마시고 예수님께 간절한 마음, 꿇어 엎드리는 마음, 모든 것을 낮추는 마음, 이 마음으로 주님께 다가가시기를, 오늘 아침에도 깊이 다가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거기서 끝나지 않았어요. 이르되.
주님께 간곡히 간구하면서 말씀으로 원한 거예요. 말로 본인의 이 원하는 내용을 말씀드렸어요. 뭐라고 합니까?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능력을 의심하지 않았어요. 하지만 자신이 나병 환자가 있기 때문에 주님, 주님 저를 원하십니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이 부분을 어떻게 적용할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가 지금 나병 환자가 아니잖아요. 하지만 우리의 죄를 한번 보세요. 주님, 내가 이러이러한 반복적인 죄악이 있는데, 남들 모르는 나만의 은밀한 죄악이 있는데, 주님, 고치시는 건 알고, 주님, 주님께서 모든 걸 용서하시는 건 아는데, 주님, 주님께서 저를 변화시키기를 원하십니까? 주님께 다가가는 거예요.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죄가 많다고 해서 주님께 다가가지 않는 게 오히려 자기를 의지하는 거예요. 죄의 큼을 더 바라보는 거예요. 하지만 예수님의 긍휼하심이 더 크십니다. 주님의 사랑이 더 크세요. 무조건 나아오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예수께서 불쌍히 여기사. 신약성경에서 가장 중요한 단어라고 할 수 있는 σπλαγχνίζομαι 단어가 쓰였어요. σπλαγχνίζομαι예요. 불쌍히 여기다. 내부 그 창자가 끊어지는 듯한 그 공감과 아픔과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에요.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한번 보세요. 예수님께서는 불쌍히 여기셨어요. 신적인 사랑이 나타난 거예요. 주님은 불쌍히 여기지 않고 그냥 대충 치유해버리고 그냥 십자가에 바로 못 박기 위해서 그렇게 오신 것이 아닙니다. 주님은 그에게 다가오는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셨어요. 오늘 예수님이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주님이 어떻게 하십니까? 손을 내밀었어요. 원래 죄는 예수님께 와서 오염시킬 수 있었지만 예수님이 죄보다 크십니다. 오히려 예수님은 손을 내미셨어요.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터치하셨어요. 그에게 대시며 그리고 말씀을 주세요. 주님의 말씀은 진리입니다. 목적과 방향을 갖고 있고 약속과 성취를 갖고 있습니다. 주님은 말씀하셨어요. 뭐라고 말씀합니까? 나는 원한다. 깨끗함을 받으라. 만지면서 주님의 깨끗하심을 주신 거예요. 그와 동시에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그의 더러움과 오염과 죄와 모든 피부병, 나병은 예수께로 간 거예요. 교차적인 거예요. 예수님의 깨끗하심과 예수님의 신적 능력은 그 사람에게 옮겨졌고 깨끗함을 받으라 해서 그 사람은 이제 변했습니다. 그와 동시에 그 사람의 모든 지저분한 것들, 더러운 것들은 예수께로 가서 예수님께서 해결하신 거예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42절입니다. 곧 나병이 그 사람에게서 떠나가고 깨끗하여진지라. 여러분, 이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이 곧 죄의 문제에서 해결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죄의 문제에서 해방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죄의 문제가 끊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43절입니다. 곧 또 보내시며, 여기서 보내시다가 원어로는 내쫓듯이 보내시는 거예요. 그를 급히 보내시는 거예요. 주님은 치유 자체가 이 세상의 목적이 아닙니다. 주님의 목적은 치유 이상으로 하나님 나라가 우선이었어요. 주님은 언제나. 우리 마가복음 1장에서 계속해서 주님이 강조하는 게 뭡니까? 나는 복음을 위해서 왔다. 하나님 나라를 임하게 하기 위해서 왔다. 주님이 그거 강조하시는 거예요. 이를 급히 보내시는 거예요. 단순히 치유하고 사역을 통해서 유명해지고 인기인 되는 거 원한 게 아닙니다. 주님은 지금 사역할 게 바쁘세요. 주님이 원하시는 고치시는 사람들이 있어요. 바로 보내는 거예요. 엄히 경고하십니다. 44절 이르시되 삼가 아무에게도 아무 말도 하지 말라고 해요. 왜요? 주님은 이 부분은 주님이 치유자로 선포되길 원하지 않으세요. 전해지길 원하지 않으세요. 주님은 오히려 치유자가 아니라 전도자, 하나님의 아들로 알려지길 원하십니다. 하나님 나라를 전도하는 분, 알려주시는 분, 선포하시는 분, 그리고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걸 알려줘야 돼요. 그래서 치유자로만 유명해지길, 유명세를 타길 원하지 않으셨어요. 왜냐하면 사람들의 마음에 무엇이 있는가 알기 때문입니다. 가서 네 몸을 제사장에게 보이고, 보임으로 말미암아, 그때 당시 성전 제사장에게 보임으로 말미암아 종교적 사회적 관계가 회복될 수가 있어요. 이제 가족에게 돌아가서 가족 공동체도 다시 한번 회복되고 그 안에서 살아갈 수 있는 공동체 힘을 경험할 수 있게 되었어요. 그래서 입증하라 하세요. 그들에게. 사회적인 이제 관계까지 회복시킨 거예요. 개인의 치유와 사회적 관계까지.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마음을 아십니다. 요한복음 2장 24절에서 25절입니다. 예수는 그의 몸을 그들에게 의탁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친히 모든 사람을 아시며 또 사람에 대해 누구의 증언도 받으실 필요가 없었으니 이는 그가 친히 사람의 속에 있는 것을 아셨음이니라. 다 아시는 거예요. 다 아시는 거예요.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노란 부분, 사회적인 책임을 같이 이제 사회적인 관계와 책임도 같이 지게 하시는 예수님. 고침받고 끝나는 게 아닙니다. 아, 나 치유받아 끝나는 게 아닙니다. 이제는 사람들에게 공동체적으로 회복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하시는 모습까지도 같이 묵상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45절입니다. 그러나 그 사람이 나가서 이를 많이 전파하여 널리 퍼지게 하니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는 드러나게 동네에 들어가지 못하시고 오직 바깥 한적한 곳, 한적한 곳이 광야입니다. 원어로. 거기서 계셨으나 사방에서 사람들이 그에게로 나오더라. 나병 환자는 예수님의 말씀을 어떻게 보면 순종하지 않고 그대로 그냥 전파했어요. 자기는 치유받았다. 예수란 분이 치유했다. 전파했어요. 근데 오히려 자기의 그런 행동이 예수님께서 이제 더 회당과 동네에서 사역하는데 방해가 된 거예요. 오로지 한적한 곳에 예수님은 계셨어요. 사람들의 인기 영합주의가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은 치유자가 아니라 예수님은 구원자, 구세주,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시는 분, 하나님의 나라 그 자체, 그렇게 알려지길 원하셨다는 걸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사방에서 그분께 몰려왔어요. 주님이 이 마음 이거 보셨을 때 얼마나 안타까워하셨을까요? 얼마나 더 불쌍히 여기시는 마음을 가셨을까요? 우리도 이러한 불쌍히 여기는 마음, 긍휼히 여기는 마음 모두가 가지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의 제목은 예수님의 마음을 주소서입니다. 주님의 마음을 가져야 우리가 사역할 수 있어요. 주님의 불쌍히 여기시는 마음, 그게 가장 교회가 가져야 될 마음이에요. 교회는 은과 금이 많은 게 교회가 아닙니다. 예수 이름 갖는 게 교회예요. 불쌍히 여기심 갖는 게 교회예요. 그거 가지면 주님께서 해결하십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손을 내미시고 세상 사람들, 이 지역 사람들을 터치하시고 주님이 복음으로 말씀을 선포하게 하시면서 성령의 능력과 은사로 우리를 사용하시는 거예요. 오늘 하루 이러한 은혜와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너무나 감사합니다. 오늘 신약성경 마가복음 1장 40절에서 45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예수님의 마음을 주소서라는 제목으로 주의 은혜 말씀 묵상하고 나눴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예수님의 마음을 주시길 바랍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주시길 원하시는 줄을 믿습니다. 주님, 주의 마음, 불쌍히 여기는 마음, 그 마음을 우리에게 부어 주시옵소서. 우리 가운데 마음이 아픈 자, 몸이 아픈 자, 주님의 손을 내밀어 주셔서 주님이 만져주시고 말씀으로 답해 주시옵소서. 나사렛 예수를 명하노니 치유될지어다. 나사렛 예수를 명하노니 회복될지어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온전히 나아질지어다. 주님의 말씀대로 될 줄을 믿습니다. 주님, 성령의 능력과 은사로 우리 교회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함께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